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패 없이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 전체를 모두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지금 당장 위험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곳 약점을 연결하는 수를 가장 먼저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곳 약점을 연결하면 백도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순간, 물론 흑도 여길 막아서 여기 있는 백 넉점을 잡을 수 있지만 여기 있는 백의 몸통을 모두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정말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타협하는 수는 여러분들 조금 아쉬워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어느 정도 바둑 공부 좀 하셨다 이렇게 자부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한눈에 이 수가 정말 딱 보이실 겁니다. 이곳을 살짝 젖혀가는 수요. 자, 이곳을 젖혀갔다? 그러면 백도 지금은 흑이 여길 연결하는 순간 백돌 모두 잡히게 되어 있으니까 이곳을 끊어갈 테고요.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이렇게 딱 젖히는 순간 백이 지금 이곳을 때려내면 흑도 이렇게 때려내서, 자, 단수쳐도 연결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순간적으로 너무 쉽게 잡혀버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두면 이것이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지금 이렇게 젖혀서 넘어가려고 하면 백이 여기 있는 흑 두 점만 잡아준다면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백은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뒤에서 이렇게 얄밉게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흑이 연결할 수가 없죠. 지금 촉촉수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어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젖히는 수는 이렇게 끊기고 이렇게 두어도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안 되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다면 이곳으로 먹여치기를 먼저 하고 백이 이곳을 살며시 때려내면 이때 기회가 온 거죠. 이곳을 살짝 젖혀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어쩔 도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곳을 딱 끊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만들어냈죠. 이곳으로 딱 젖히는 순간 지금 여기가 백이 순간적으로 자충이에요. 이곳 사전 작업을 미리 해놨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자충이라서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흑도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이것이 정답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이 수순도 안타깝지만 정답 수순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요, 여기서 이곳을 먹여치게 하면 때려만 주면 이렇게 젖혀서 뭔가 이렇게 두어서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여기서는요, 백에게 이런 식으로 버텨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이 여길 때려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수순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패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자, 패 없이 제가 처음에 잡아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정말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먼저 먹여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웬만한 수 다 해봤어요. 연결하는 수, 젖히는 수, 먹여치는 수 다 해봤는데 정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가 실패했던 이 실패도 수순 중에 정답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가만히 젖혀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아니, 그런데 이 수는 백이 요렇게 단수 치는 순간 이 돌이 지금 단수니까 요렇게 뒤로 넘어가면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촉촉수로 이거 백이 살아가는 거 아니었냐 이렇게 생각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엄청난 묘수가 있어요. 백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흑에겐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러한 멋진 묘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멋진 묘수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은 이곳을 때려내야 될 텐데요. 이때 흑이 이런 식으로 타고 넘어가는 거죠. 백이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칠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죠. 그러니까 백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흑도 대단하게 되면 단수 치더라도 연결하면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버려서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백도 아주 끈질기게 저항하는 수가 있죠. 자, 지금 여기서 여기서 백이 이곳으로 때려내면 어떻게 되느냐. 이 수순이 상당히 복잡하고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사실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수순이 아닙니다. 흑은 지금 여기서 여기 있는 백돌을 이렇게 때려내는 수가 좋죠. 그럼 백도 분명 이곳을 대따낼 텐데, 자, 지금처럼 이렇게 때려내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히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러한 형태가 나오면 이쪽 집어넣는 수를 정답으로 생각하실 거예요. 때려내면 젖히고 끊으면 이렇게 돌려쳐서 이쪽은 자충이니까 여기 때려내면 대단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쉽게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죠. 지금 이곳으로 두면 백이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어서요. 흑이 이곳을 때려내봤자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패 없이 백을 모두 잡으려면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살며시 젖혀가고요. 백은 여길 무조건 끊어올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때 여기를 한번 먹여치는 수가 좋아요. 때려내면 이때 이렇게 젖혀서 여기 자충 유도하는 거죠. 잡으면 대단해서 백돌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을 끊어왔을 때 여길 두었는데 지금 뭔가 이쪽을 때려냈다. 이 수순은 흑도 여길 때려내고요. 백이 이렇게 대따내면 다시 한번 이렇게 대따내는 수순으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